다항식과 단항식에 대한 용어들을 살펴볼게. 단항식, 우리 단수, 복수할 때 하는 그 단이야. 그래서 단항식은 항이 한 개가 있는 식인데 어, 몇 개의 문자와 수의 곱 또는 몇 개의 문자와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 자, 보면 곱으로 이루어진 식이야. 그러면 여기 한번 보자. 얘는 한 개의 숫자로 이루어져 있지? 그래서 얘는 단항식이야. 단항식. 자, 얘는 한 개의 숫자와 한 개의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이지. 한 개의 문자와 한 개의 수의 곱. 그래서 얘도 단항식이야. 얘는 몇 개의 문자? 세 개의 문자의 곱. 그러니까 단항식. 얘는 알파, 베타 두 개의 문자의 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하나의 수, 그 다음에 뭐 이거를 두 개의 수의 곱으로 볼 수도 있겠지? 뭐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어쨌든 몇 개의 수, 그리고 A 하나, B 세 개. 몇 개의 수와 몇 개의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이기 때문에 이걸 뭐라고 한다? 이것을 단항식이라고 부를 거야. 그러면 다항식은 뭐가 될지 예상해 볼 수 있겠지. 다항식은 항이 여러 개가 있는 식이야. 단항식 또는 몇 개의 단항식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 그러면 자, 다항식이라는 말 안에 단항식도 포함되어 있거든. 그러면 얘를 얘는 단항식이라고 보통 부르지만 다항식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야. 그래서 이거 보면 삼은 항이 하나가 있는 거야. 이게 다 하나하나 항이거든. 하나의 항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이야. 얘는 이게 단항식이고 얘가 단항식이고 얘도 단항식이지. 그래서 단항식 두 개의 합, 그치? 두 개의 단항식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 그래서 얘는 다항식. 얘는 몇 개의 단항식으로 이루어져 있지? 하나, 둘, 세 개의 단항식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 얘는 하나, 두 개의 단항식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 얘는 하나, 둘, 세 개의 단항식으로 이루어진 식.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뭐라고 한다? 다항식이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자, 방금 설명을 했어. 다항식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단항식들. 자, 이 다항식들을 이루고 있는 요 각각의 단항식들 있지. 이것을 항이라고 하는 거야. 자, 이것도 항이고 이것도 항이고. 그래서 항이 한 개 있는 게 단항식이고 항이 한 개 이상 있는 거. 항이 한 개, 얘는 두 개, 얘는 세 개, 두 개, 세 개지.
이렇게 항이 한 개 이상 있는 것을 다항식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차수는 뭐냐면 항에서 특정한 문자가 곱해진 개수다. 그리고 그 특정한 문자에 대하여 각 항의 차수 중에서 제일 높은 것을 다항식의 차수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얘를 보자. 이거 보면 얘는 문자가 몇 개 곱해져 있지? x 곱하기 x지. x 곱하기 x니까 문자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 얘는 항의 차수가 뭐야? 문자가 곱해진 개수라고 했어. 얘는 x에 대한 이 차식인 거야. 이 차 항. 음. 얘는 차수가 이, 얘는 차수가 일, 이거 차수 일, 이거는 상수항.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음, 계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항에서 특정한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그러면 여기서 보자. x제곱의 계수는 뭘까? 특정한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x제곱의 계수라고 하면 x제곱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요거 삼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x제곱의 계수는 삼이다. 자, 여기에서 x의 계수는 뭘까? x의 계수는 팔. 여기서 x의 계수는 일. 이렇게. 그 다음에 상수항이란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숫자만 있는 거. 어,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지금 x를 포함하지 않고 있는 항이지. 얘를 상수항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동류항은 특정한 문자에 대한 차수가 같은 항. 그러면 얘 x에 대해서 일 차고 얘도 일 차지. 그래서 얘네들을 동류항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을 한번 보자. 이거 단항식이지? 항이 한 개 있네. 이거 단항식인데 여기서 앞에 꾸며주는 말을 잘 봐야 돼. A에 대한 몇 차식인지 구해보자. A에 대해서 몇 차식이냐라고 물어봤으면 A가 몇 번 곱해져 있는지를 봐야 돼. A가 몇 번 곱해져 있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얘는 A에 대해서는 이 차식이 되는 거야. 음? A가 몇 번 곱해졌는지. 그 다음에 계수를 물어봤어. 계수를 물어봤으면, 계수를 물어봤으면 A 말고 나머지 것들을 보는 거야. A 말고 나머지 것들을 보니까 계수는 마이너스 이비 엑스 세제곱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B에 대해서는 몇 차식? B는 한 번 곱해졌으니까 B에 대해서는 일 차식이 되는 거야. 그리고 계수는 B 빼고 나머지.
이렇게. 그 다음에 x에 대해서는 몇 차식? x는 세제곱 됐으니까 얘는 삼 차식이고 계수는 x 빼고 나머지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b가 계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a, b, x에 대해서는 몇 차식일까? a, b, x를 다 세워주는 거야. a가 두 개, b 한 개, x 세, 세 개. 그러면 총 문자가 몇 개 곱해져 있지? 여섯 개. 그래서 얘는 육 차식이야. 육 차식이고 계수는 a, b, x 다 빼고 나머지 부분만 적어주면 계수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이것도 보자. 얘는 다항식이야. 항이 몇 개 있지? 항이 한 개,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의 항으로, 네 개의 단항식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이야. 그러면 이번에도 문자를 다르게 해서 몇 차식인지 보자. x에 대해서는 몇 차식일까? 얘는 x에 대해서 보는 거야. x에 대해서 얘는 이 차, 얘는 일 차, 이거 일 차, 이거 상수항이지. 그래서 x에 대해서 제일 높은 차수 봐주면 이 차식이다. 상수항은, 상수항은 자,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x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으니까 x를 포함하지 않는 항, 여기서 특정한 문자가 x가 되는 거야. 그래서 x를 포함하지 않는 항을 찾아주면 그게 x에 대한 상수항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y에 대해서도 보자. y에 대해서는 이거 일 차, 일 차, 상수항, 상수항이야. 그치? y가 없으니까 상수항이야. 음. 특정한 문자 y를 포함하지 않는 항은 상수항이다. 상수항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y에 대해서 일 차, 일 차 <clears throat> 상수, 상수였으니까 y에 대해서는 일 차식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엑스, 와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엑스, 와이에 대해서 얘는 몇 차? 세 개 곱해져 있지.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그러니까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이었으니까 제일 높은 거. 엑스, 와이에 대해서는 삼 차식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앞에 문자, 뭐에 대한 몇 차식이냐 라고 물어봤을 때 이 앞에 문자만 빼고 나머지는 다 이제 상수 취급을 해준다는 거. 그래서 이 앞에 문자가 뭔지에 따라서 얘가 일 차식이 될 수도 있고 이 차가 될 수도 있고 삼 차식이 될 수도 있고, 또 상수항도 뭐에 대한 상수항이냐에 따라서 상수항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야.